신진대사가 활발해져 비타민 소모량이 많은 계절인 봄, 이 시기에는요 적절한 영양소 섭취가 중요한데요. 제철 음식만 한 게 없다고 합니다. 4월 제철 음식인 쭈꾸미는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빈혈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무기질이 풍부한 달래는요 봄철 활력 증진에 도움이 되고, 더덕은 사포닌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비정보쇼 지금 시작합니다. 건설공사장에서 콘크리트를 부어 굳힐 때까지 설치하는 가설 구조물, 바로 거푸집이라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나무로 만든 원형 거푸집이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반이 용이하고 친환경 방수 코팅을 적용해 습기에도 강한 원형 거푸집을 개발한 곳, 저희가 찾아가 봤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토목이나 건축 공사를 할 때 콘크리트, 철근과 더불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거푸집. 최근 조립식이라 운송비를 절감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안전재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나무로 만든 원형 거푸집이 개발돼 화제라는데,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 끝에 만들어진 특별한 나무 원형 거푸집. 지금 비즈정보쇼에서 공개한다. 건설 원형 기둥의 핵심, 나무로 만든 원형 거푸집. 콘크리트 구조물을 일정한 형태나 치수로 만들기 위해 일시적으로 설치하는 가설 구조물인 거푸집. 굳지 않은 콘크리트를 부어서 원하는 강도에 도달할 때까지 양생하고 지지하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형틀이라고도 불리는데, 최근 다양한 원형 거푸집이 개발되기 시작하며 원형 거푸집 사용이 늘어나고 있다고 한다. 그 중에서도 나무로 만든 원형 거푸집을 개발해 관련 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한 업체를 찾아가 보았다.
네, 저희 업체는 나무로 만든 원형 거푸집을 제조하고 또 건축에 필요한 모든 철물들을 직수입과 또 제조를 통하여 유통하는 전문업체입니다. 제주도와 경남, 부산, 전라 그리고 서울에 대리점을 두고 있으며 국내에서 최적의 품질을 생산하여 유통하는 업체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쌓아온 전문 지식과 차별화된 기술력을 통해 보다 빠르고 튼튼하게 시공하며 편리한 건설 자재를 생산하고 있다는 이곳. 특히 기존 방식의 원형 거푸집이 아닌 가공성이 좋은 나무 재질로 원형 거푸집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재질은 가볍고 또 강도가 센 포플러 합판을 사용한 제품으로서 높이는 어떤 현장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모두 지그재그 레고식의 조립이라 다른 제품보다 운송비가 절감되며 우천시에도 이중 방수 코팅을 적용해 물이 침투하지 않습니다.
생산 과정이 궁금한데 먼저 층을 형성한 후 정해진 규격틀에 고정시켜 양쪽 가장자리를 절단한다. 그 후 반원 연결 부위를 절단하고 돌출부를 생성하면 끝!
네, 최근 학교나 관공서 및 외장 마감이 없는 콘크리트 그 자체를 노출해서 그대로 마감하는 자연적인 건축물들이 많아지면서 시각적이나 또 미관적인 부분이 설계의 상당 부분 원형 기둥이 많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공이나 해체가 편리하고 또 발생되는 그 폐기물들을 재활용할 수 있는 원형 기둥을 제작하기 위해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기존 거푸집은 무겁고 인력과 중장비 의존도가 높아 공사 비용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안전사고에 취약해 문제가 많았다는데, 나무로 만든 원형 거푸집은 반원으로 분리된 형식이기 때문에 크레인과 같이 별도의 중장비가 없어도 조립 설치가 가능하며 위에 철근이 올라갈 수 있도록 모양을 변형할 수 있다는데,
예, 가장 먼저 시공할 곳에 두 개의 반원 조각을 결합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 철밴드와 볼트를 30cm 간격으로 전동 공구등으로 충분히 조여주고 고정을 합니다. 그 후에 수직을 잡고 난 후 콘크리트를 부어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콘크리트가 다 굳으면 해체 작업을 해야 하는데 철 밴드를 간단히 해체하고 다시 원래의 반원 상태로 분리하면 되기 때문에 절단 도구가 필요 없다고 한다.
가장 큰 장점은 분리된 거푸집을 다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 30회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제적이며 반복 사용으로 예를 들어 고층 건물일 경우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재비 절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층의 건물에 20개의 기둥이 있다면 약 400개의 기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반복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 20개만으로도 자재 원가 절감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콘크리트 공사 중 공사기간을 결정짓는 주 공정인 거푸집. 이제는 나무로 만든 원형 거푸집을 통해 건설 업황이 더욱 발전해 나가길 기대해본다.
향후 가벼운 나무 원형 거푸집을 개발하여 고속도로 건설 현장에 접목할 것이며 공사기간을 단축하고 또 보다 간편한 시공은 물론 인건비도 절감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아울러 폐목을 이용해 분말 톱밥을 펠릿이라는 난방용 원료로 개발하여 이산화탄소가 작게 발생되는 바이오 원료로 생산하여 재활용의 가치를 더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봄철 자동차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봄에는 미세먼지와 황사로 인해 필터를 갈아줘야 된다고 합니다. 또한 배터리액과 충전 상태를 체크해야 되고요. 엔진룸을 열어 엔진 오일과 냉각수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누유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정비소에 가서 점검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군요. 마무리로 외부는 물론 내부도 깨끗하게 세차해주면 안전하고 쾌적하게 드라이브할 수 있겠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